바야흐로 쓰리디 입체 영상의 시대입니다. 기존의 투디 영상에 비해 쓰리디 입체 영상은 인간의 시각적 경험을 극대화합니다. 주식회사 goodall은 단순한 평면적 광고에서 벗어나 첨단 기술인 삼 차원 입체 영상을 무안경으로 연출하여 소비자의 시각적 관심과 상품의 브랜드를 각인시키는 생동감 넘치는 광고의 세계를 새로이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쓰리디 입체 영상의 구현은 주로 안경을 착용하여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저희 시스템은 안경을 착용하지 않고도 사실적인 풀 에이치디 쓰리디 입체 영상을 구현합니다. 이는 관심 고객은 물론 불특정 고객의 참여를 대폭 늘릴 수 있는 효과적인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goodall 제품에는 안면인식 소프트웨어가 탑재되어 있어 빅데이터를 생성, 분석함으로 비아이디의 기능을 진일보한 시스템입니다. 이것은 고객 맞춤형 첨단 광고의 시작으로 잠재된 고객들을 실시간 모니터링하여 엑셀로 데이터를 저장함으로써 고객의 프라이버시를 해치지 않고 보다 적극적인 구매로 유도할 수 있는 획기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 기기에 설치된 안면인식 감지 센서로 얼굴을 감지, 분석하여 고객의 성별, 연령, 시간 등은 물론 해당 업체에서 보유한 다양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효과적인 광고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주변의 유동인구의 파악이나 특정 연령대, 시간 또는 남녀의 상품 선호도 등 빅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분석은 약 성별 구분 구십오 퍼센트, 연령대 구분 칠십 퍼센트 이상의 정확도로 카운팅하고 고객층 그래프, 도표로 문서화하여 고객에 알맞은 광고를 편성하여 보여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무안경 쓰리디 입체 시스템은 병원, 지하철역, 대형마트 등 공공장소는 물론 다양한 박람회의 홍보를 위한 도구로도 효과적으로 사용되어질 수 있습니다. 본 시스템은 첨단 장비로서는 비교적 저렴한 비용으로 렌탈이 가능합니다. goodall이 개발한 무안경 쓰리디 입체 시스템으로는 이십칠 인치, 사십육 인치, 육십오 인치 풀 에이치디 모니터의 선택이 가능하며 전 모델은 고객의 시선을 사로잡는 쓰리디 영상 수족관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무안경 쓰리디 입체 시스템과 안면인식 카메라를 통한 빅데이터 기반의 정확성과 활용 가능성, 저렴한 비용으로 렌탈이 가능합니다. 구달의 무안경 쓰리디 입체 시스템은 차세대 광고 매체로 당신의 성공을 확신합니다. 주식회사 구달은 최고의 기술력과 품질 관리로 새로운 무안경 쓰리디 입체 시스템의 광고 매체를 선도하겠습니다.